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은 이거는 옛날에 그림 그리기 위한 그 붓이라든가 마카라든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선 그런 전제로 임해주기 바래요. 하지만 그걸 배우게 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사용하기가 아주 수월한 그런 프로그램이 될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 맥이라고 해서 한 대에 한 5천만 원짜리 되는 그 프로그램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 포토샵 프로그램을 갖다가 어디다 넘겼냐면 그 IBM사에다 넘겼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만 해도 한 20년 전만 해도 포토샵을 갖다가 하는 특별한 컴퓨터가 있었어요. 하지만 IBM으로 넘겨가지고 지금 현재 90% 이상이 지금 다 포토샵을 하고 있습니다. 시각화 작업하는데. 응? 그래서 많은 화가들도 그림 그리는 사람들도 포토샵을 갖다 기본적으로 지금 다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토샵을 반드시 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필수 조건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사용 분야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지만 뭐 이런 시각 제품, 그 다음에 웹사이트 이런 디자인 작업이라든가 순수 미술, 일러스트 등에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포토샵이. 왜냐하면 사진은 거짓말을 안 해요. 사진은 거짓말을 안 해요. 근데 사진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게 굉장히 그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파워풀한 프로그램이 이 포토샵입니다. 자, 포토샵은 우선 픽셀이라는 단위로 해요. 자, 포토샵 열어볼까요? 포토샵 열어보세요.
03 26
포토샵 열었어요? 네. 새로 만들기.
야, 이름 쓴다.
자, 우선 오늘 뭘 할까? 입문. 포토샵 입문. 입문. 꼭 여러분들한테 강연을 하는데 가능하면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 히스토리를 갖다가 공부하는 히스토리를 알 수가 있어요. 이름 쓰세요.
저 어디에?
그 다음에 오늘 며칠이죠?
새로 갔는데 응.
2019년 0416 이런 식으로 하세요.